자, 이항정리 활용 부분인데 여기 한번 설명을 할게요. 일단 x 플러스 일의 십 승을 전개를 하면은 십 씨 영 x 십 승, 십 더하기 십 씨 일 x 구 승. 얘는 하나씩 늘어나고 일, 이, 삼 늘어나고 x는 구 승, 팔 승, 칠 승 떨어지죠. 근데 일은 여기 원래 일이 있어야 돼요. 일에 일 승, 일에 영 승, 그 다음에 x의 구 승 곱하기 일에 일 승, x의 팔 승 곱하기 일의 제곱. 이런 식으로 떨어져가지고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예요? 십, C, 십, x의 영 승 곱하기 일에 십 승까지 가죠. 요렇게 이항, 이게 전개가 되는 거야. 그때 우리가 x에다 일을 대입해줘 버리면은 얘가 요, 요 식에 x가 일이 들어가니까 그냥 우변이 십 씨 영 더하기 십 씨 일 더하기 십 씨 요것만 쭉 남고 십 씨 십까지. 좌변이 뭐가 돼요? x 일 집어넣었으니까 일 더하기 일, 이의 십 승 이렇게 남죠. 요 성질을 알아야 되는 거야, 우리가. 요 성질을 알아야 되고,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알아야 될 게 십 씨 일은 십 씨 구하고 같죠? 십 씨 이는 십 씨 팔하고 같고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십 씨 영부터 십 씨 사까지 더한 게 십 씨 육에서 십 씨 십까지 더한 거랑 똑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x 플러스 일의 십 승을 갖다가 전개를 했을 때는 이 곱하기 십 씨 영부터 십 씨 사까지, 그러니까 요거를 더한 게 얘랑 같으니까 두 배 해준 걸 거기다가 십 씨 오만 더해주면 되는 거야. 이게 짝수일 때입니다. 짝수일 때. 그리고 얘가 홀수일 때는 딱 반으로 접혀요. 십일 씨 영부터 십일 씨 일, 십일 씨 오까지 더한 게, 와, 십일 씨 오는 십일 씨 육하고 같은 거예요. 십일에서 오 빼면 육이니까. 그 다음에 십일 씨 사는 십일 씨 칠하고 같고. 그래서 얘를 두 배 해주면은 요게 십일 씨 영부터 십일 씨 십일까지 한 거랑 똑같아지는 거야.